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 성지를 주제로 파란 학기제를 진행 중인 배성현 팀의 배성현입니다. 우선 성지 개발 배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제 친구들의 사진인데요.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그 장면의 모티브가 되는 장소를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이런 일본 애니메이션의 시장 규모는 25조 원에 달하고 여러 유명 여행사에서도 성지 관련한 칼럼이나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서비스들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찾는 네이버에서는 특정 성지를 검색했을 때 잘 나오지 않고 관련 칼럼에서는 자세한 정보를 찾아볼 수 없으며 성지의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에서는 이런 이용하기가 상당히 불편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때문에 누구나 쉽게 성지를 찾아 여행할 수 있고 복잡하지 않고 깔끔한 UI, UX로 구성하여 인상 깊은 일본 여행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이런 목적에 맞춰 크게 세 가지 기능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Figma로 직접 그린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도 기능입니다. 애니메이션 성지를 핀으로 볼 수 있어 해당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행 일정 기능입니다. 성지를 추가해 직접 여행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북마크 기능입니다. 저장한 북마크 및 일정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해당 화면들을 Figma로 그리기 전에 요구사항 정의서 및 요구사항 추적표를 작성했으며 Jira를 이용하여 추후에 활동하게 될 스프린트들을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스프린트는 2주로 잡혀있고 그 다음 스프린트들은 각각 1주로 잡았습니다. 추후 개발은 Flutter와 Firebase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